안녕하세요. 권오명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국토교통부 25년 3월 27일 보도자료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반가운 소식이네요. 다름이 아니라 농촌 지역에서 단독주택 짓기가 쉬워집니다. 그리고 농공단지 건폐율도 80%로 확대하는 내용을 담은 국토계획법 시행령 개정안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지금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국토교통부는 농촌 지역의 정주 여건 개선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령 개정안을 3월 28일부터 5월 7일까지 40일간 입법 예고하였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살펴볼까요? 첫 번째, 농림지역 내 일반인의 단독주택 건축이 허용되었어요. 앞으로는 일반인도 단독주택 건축이 가능하게 됩니다. 다만 산지관리법과 농지법 규제 우선인 보전산지와 농업진흥지역은 이번 규제 완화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두 번째, 농공단지 건폐율이 확대되었어요. 현재 농공단지의 건폐율은 70%로 제한되어 있었으나 앞으로는 기반시설이 충분한 경우 최대 80%까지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는 17년 만의 상향 조정으로 산업시설의 활용도를 높여 농촌지역 경제 활성화에 활기를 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세 번째, 보호취락지구를 도입했어요. 농촌 지역 내 주거 환경을 저해하는 시설을 제한하고 자연체험장 등 관광휴게시설을 허용해 쾌적한 마을 환경을 조성하고 농촌 관광을 촉진할 계획입니다. 네 번째, 개발행위 및 토석 채취 규제 완화인데요. 이미 설치된 공작물의 유지 보수 시 토지 형질 변경이 수반되지 않으면 별도의 절차 없이 작업이 가능하고 골재 수급과 건설공사비 안정화를 도모하기 위해 사업자의 부담을 덜어주었으며 토석 채취량 기준으로 기존 3만 제곱미터에서 5만 제곱미터 이상으로 완화하여 사업 추진이 쉬워집니다. 마지막으로 성장관리 계획 변경 간소화로 중복되는 의견 청취 절차를 생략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 국토교통부는 이번 개정안을 상반기 중에 시행할 예정이며 입법 예고 기간 동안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여 반영할 계획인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농촌의 단독주택 규제 완화로 기존의 농업어민만 단독주택을 지었는데 이제는 일반인도 건축이 가능하다는 거. 두 번째, 농공단지 건폐율 상향을 기존의 70%에서 80%까지 확대되었고, 세 번째, 보호취락지구 신설하여 주거환경을 보호하고 관광 및 자연 체험시설을 허용하여 쾌적한 농촌 만들기 프로젝트가 시작됩니다. 네 번째, 개발행위와 토석 채취 규제 완화로 공작물 유지 보수 시 절차가 간소화되고 토석 채취 기준도 3만 제곱미터에서 5만 제곱미터로 완화합니다.
결론적으로 농촌 거주와 개발이 훨씬 쉬워지고 산업 활성화가 농촌의 활기를 불어넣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농촌의 일반인도 단독주택을 건축할 수 있어서 세컨하우스가 다시 유행을 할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 농촌의 주말 체험 농장 목적으로 취득한 농지에 농막을 설치했다가 문제가 많이 발생해서 원거리 주말 농장을 선택하는 것을 피했는데 이제 시행령 개정안이 통과되면 도시 사람들이 농촌을 더 많이 찾을 것 같네요. 국토계획법 시행령 개정안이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가 되네요. 감사합니다.